근데 그런 건 있는 것 같아. 이렇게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로라를 이렇게 보면서 너무 감격스러운 거야. 내가 살면서 애가 없을 줄 알았는데 이제
또 뭉클하네. 아.
왜 울라 그래? <laughs> 왜 울라 그래? 어? 왜 울라 그래?
아, 지민 씨 좀 하면 알지.
아유.
어? 울지 마, 울지 마.
애가 없을 줄 알았는데.
왜냐면 너무 오랫동안 원했던 아이가 자연적으로 첫째, 둘째까지 얻으셨으니까 너무 행복하신 거죠. 예.
저 지금 깍지 끼셨어요.
근데 너무 둘째가 너무 이쁜 거야. 그리고 자기도 잘해주고.
근데 약간 느낌은 그 올림픽에 평창 올림픽에 나갔다가 금메달을 안타깝게 못 따는 두 선수의 대화 같은 느낌이.
대회 끝나고 돌아오는 길.
약간 이 롱패딩에 그런 좀 단점이 있네.
평창에서 돌아오는 길. 횡계 언덕에서 두 분이 눈물을 흘리는 것 같네요.
원래 아기를 낳지 말자고 한 건 내가 먼저 그랬잖아. 어? 사실 내가 항상 가지고 있는 그 트라우마 때문에 결혼도 안 하려고 그랬고 결혼해서도 아기 낳기 싫어했고 그랬는데 나 설득시켜서 그 갖은 노력 끝에 정말 이렇게 아이를 가졌으니까 이 모든 것이 당신의 노력의 결실이지. 그런 것 때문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해.
애 낳기는 진짜 잘한 것 같아.
<laughs> 잘한 것 같아.
잘한 것 같아.
아, 지민 씨, 아, 엄마의 눈물이에요. 얼마나 힘들었겠어.
맞아요.
시험관 하면서 정말 힘들어가지고.
네. 그래서 서로 막 그러잖아요. 나중에는 아우, 우리 이제 그만하자 막 이러고 그래요. 비용도 많이 들고.
그 아내분이 굉장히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, 너무
시험관하게 하는 게.
매일 아침마다 주사를 제가 놔줬거든요. 엉덩이에다가 이제 놓는데 따로 그 주사를 놓으려고 병원 가서 배웠어요.
맞아, 맞아.
그래서 아침마다 그걸 놔주면 양쪽 엉덩이가 정말 딱딱해져요. 뭉쳐가지고. 정말 그 딱딱해진 엉덩이에 주사바늘 꽂는 게 너무 미안하더라고요.
그걸 오랜 시간 해오시다가 이게 또 자연적으로 임신됐어요. 얼마나 애틋하고 감동적이에요.
그러니까요.